세상의 모든 맛 알려드림. 안녕하세여러분, 잇히입니다. 여러분, 제가 농심 얼리어먹터 박스를 신청해서 간간히 신메뉴 소개를 해드렸었잖아요. 지난번에 리뷰했을 때 이제 마지막 박스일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농심에서 신메뉴가 나왔다고 한 박스를 추가로 다들 보내준다고 해가지고 새로 또 뭐가 왔거든요. 짠! 이렇게 왔습니다. 평소에 오던 박스랑 다르죠. 평소에 왔을 때는 되게 귀여운 얼굴이 캐릭터와 함께 얼리어먹터라고 크게 써있는 박스가 왔는데 이번에는 약간 되게 농심 이런 게 왔어요. 사실 제가 먼저 열어보긴 했거든요. 쓱 열어보면 또 이렇게 항상 오는 띵동 얼굴이에요. 보면은 와우! 어, 요거 이렇게 하나 딱 들어서 왔는데 새로 나온 신메뉴라고 해요. 사천 백짬뽕. 와, 하얀 짬뽕이네요. 이렇게 해서 띵동 배달구 얼굴이에요.
얼리어먹터 삼 기가 벌써 끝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굴이는 마지막 선물로 사천 백짬뽕을 몰래 배달해드립니다. 이게 바로 특급 고객 만족 서비스. 애템! 굴과 부추로 시원 칼칼한 백짬뽕.
오, 굴이랑 부추가 주재료로 들어갔나 봐요.
추운 겨울철에는 뜨끈한 백짬뽕이 진리인 거 아시죠? 지금까지의 얼큰 빨간 짬뽕과는 다른 새로운 짬뽕의 매력을 느껴보시죠. 거기다가 맛있고 칼로리도 낮은 건면이랍니다.
오, 이거 건면 라면이 새로 나온 건가 봐요. 그러면은 건면 신메뉴 백짬뽕. 그렇죠. 짬뽕 건면은 따로 전에 나온 게 있어서 제가 리뷰를 한 적이 있었죠.
조만간 얼리어먹터 사 기 모집 예정이니 농심 인스타 꼭 확인하세요 라고 왔는데.
이거가 배송이 왔을 때 이미 사 기 모집 끝나 있었어요. 약간 늦게 왔네. 저는 사 기 또 신청을 해서 앞으로도 계속 신메뉴 올 예정이니까 기대해주세요. 어쨌든 이렇게 사천 백짬뽕 네 개 들어있고요. 건면이라서 그런지 칼로리가 높진 않네요. 삼백사십오 칼로리거든요. 건면이라 칼로리 자체도 높지가 않아요. 열어서 한번 안에 내용물을 좀 같이 봐볼게요. 야, 오, 역시나 많이 보던 건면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익숙한 면이죠. 그다음에 후레이크랑 분말 스프. 요 후레이크랑 분말 스프를 살짝 살펴보면 요 분말 스프는 하얗고 누리끼리한 색깔이고요. 어, 약간 그 다시다 냄새가 조금 강하게 납니다. 멸치 다시다스러운 냄새? 그리고 요 후레이크를 보니까 말린 부추랑 표고버섯, 그리고 요 새우볼 같은 것도 있고요. 말린 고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후레이크가 조금 실하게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표고버섯도 좀 큼직하게 들어있고 이렇게 구성은 되어 있고 얼른 끓여서 올게요. 짠! 이렇게 끓여서 왔는데요. 국물 색깔을 좀 잘 보이게 해드리려고 투명한 그릇에다가 퍼왔어요. 끓이면서 느꼈던 거는 냄새가 바다향이 굉장히 많이 나요. 바지락 칼국수나 이런 조개탕 이런 거 끓일 때 나는 특유의 바다향이 있잖아요. 그냥 일반 빨간 짬뽕 라면에서는 그런 짬뽕 냄새가 났지 그렇게 막 바다향까지는 안 났잖아요. 근데 그런 류의 냄새가 나서 약간 해산물 먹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살짝 비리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느낌?
음, 국물은 약간 칼칼한 바지락 칼국수? 이런 느낌의 맛이 나거든요. 아, 오, 어, 진짜 삼키고 나서 끝에 그 바지락 냄새가 진짜 나는데? 바지락이 들어갔나? 바지락 추출물 들어있네요, 여기. 아, 진짜 바지락 맛이 엄청 강하게 나는데요? 먹어봅시다. 음, 어, 생각보다 칼칼해요. 매운 느낌이 아니고 칼칼한 느낌. 아, 후추 향도 좀 진하게 나고, 음. 아, 진짜 바다향 진하게 난다. 새우볼도 약간 살짝의 씹는 느낌은 날 정도의 크기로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오래 씹으니까 새우 맛이 나요, 나기는. 표고버섯도 존재감 있게 크게 들어있고. 음. 어, 오히려 진짜로 이 국물이 하얀 국물이고 되게 깔끔하게 약간 칼국수 느낌처럼 나와가지고 튀김면 넣어서 기름 둥둥 떴으면 안 어울렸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건면을 사용한 것 같아요. 건면이 훨씬 어울리는 것 같아. 음. 와, 이거는 소주 깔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약간 그 바지락 같은 거 엄청 넣고 끓였던 그 조개탕에다가 라면이랑 청양고추 엄청 썰어놓고 깊게 끓인 그런 느낌의 맛이에요. 어, 계속 먹다 보니까 매운맛이 입안에 조금 맴돌고 있어요. 음, 어, 괜찮다 이건. 소주가 먹고 싶어지는 그런 맛인데요. 음, 되게 바다에 가고 싶어지는 맛이야. 그리고 이 새우 알갱이들이 은근 그래도 새우 살을 뭉쳐놓은 느낌이어가지고 건더기들이 퀄리티가 점점 높아지고 있네요. 약간 굴이랑 부추 들어간 게 강조됐는데 약간 바지락 향이 조금 더 많이 나는 느낌이에요. 아, 근데 조금 짜요. 다 먹어갈 때쯤 조금 짭니다.
와, 저는 사실 엄청난 기대까지는 안 했었거든요. 저는 약간 곧 죽어도 빨간 라면, 빨간 국물 파여가지고 엄청난 기대는 안 했는데 뭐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진짜로 바지락 칼국수 먹는 느낌이고 국물도 생각보다 되게 진하고, 솔직히 짬뽕 라면은 해산물 못 드시는 분들도 드시긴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약간 해산물의 비린맛을 조금이라도 싫어하신다면은 살짝 힘드실 수 있다는 거. 바다의 맛이에요. 그 후-, 처음에 후추향 정도의 매움인 줄 알았는데 입 안이 지금 조금 맵거든요. 어, 칼칼한 맛까지 잘 잡았다. 어, 이 신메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도 얼리어먹터 박스가 또 하나 추가적으로 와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제 얼리어먹터 삼 기는 끝났지만 바로 어제 아침에 사 기를 또 모집을 했거든요. 선착순 삼백 명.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신청을 해가지고 또 얼리어먹터 박스를 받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